자, 이어서 확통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통이 중간부터 조금 어려웠죠. 얘도 쉽진 않았어요. 자, 일단 얘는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애예요. 얘 합은요, 둘이 더한 거 빼기 PA교 B 이렇게 하면 이걸 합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요렇게 되면 얘가 3분의 2구나. 그럼 4개 중에 하나가 넘어왔다 치고 요렇게 계산하면 되니까 얘는 뭐가 된다? 3 나누면 9분의 2가 된다. 요 정도로 푸시면 되겠습니다. 딱히 긴식 필요 없고 요렇게만 푸시면 되고요. 그 다음 계수 문제가 나왔네. 자, 이거는 우리 키워드에 있는 바로 식 쓰면 되죠. 그러면 6C 아래 ax제곱에 r제곱 이렇게 썼을 때 다시 정리하면 얘는 a의 r제곱, x의 2r제곱 이렇게 돼 있고 얘가 4가 되길 바라니까 r이 2다. 6C2에 a의 제곱이 30이다. 15가 되니까 a제곱이 2고요. 따라서 a는 루트 2가 된다. 답은 2번. 오케이. 그 다음 얘를 만족시키는 짝수래. 야, 근데 이제 짝수라고 할 때 얘는 별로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4부터 12 사이에 있는 짝수 4, 6, 8, 10, 12 5개를 중복해서 4개를 골라라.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5개를 중복해서 4개를 골라라. 8C 4가 되고요. 얘는 8, 7, 6, 5, 4, 3, 2. 답은 71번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도 나쁘지 않아. 그 다음 얘 이제 함수의 문제 나올 수 있죠. 자, 함수 문제인데 1 더하기 F1 더하기 F2가 4야. 그러면 일단 얘가 될 수 있는 건 1, 3이거나 3, 1이거나 2, 2 이렇게 될 수 있겠네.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얘네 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1, 3, 2, 2, 3, 1 이렇게 쓰는 게 맞지? 근데 요렇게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면 돼? 얘는 1, 3 또는 3, 1로 정해졌고 나머지 치역, 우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건 치역 그리고 나머지 치역 키워드 있는 거지. 요 세 개까지 완벽하게 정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1은 함수 fx의 치역의 원소래. 근데 1이 얘네들은 이미 들어갔으니 얘는 아무거나 가져도 상관이 없어. 그럼 이것 또는 이거니까 두 배에다가 얘는 아무거나 1, 2, 3, 4 4개 중에 아무거나 가져도 상관없으니 이렇게 돼서 64 곱하면 128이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요. 2랑 2일 때 이놈들 중에 적어도 하나는 1을 가져라. 적하 1, 적어도 하나는 1을 가져야 된다. 이 생각을 하면 6건이잖아요. 적어도 들어가면 6건이잖아. 아, 그러면 얘네들은 사실은 그냥 4의 세제곱 자유롭게 4개를 가질 수 있는데 그 중에 안 되는 케이스가 1 제외한 2, 3, 4 중에 자유롭게 갖는 케이스, 이거는 안 된다. 3개, 3개, 3개 이 중에 고르는 건 안 된다. 그래서 64 빼기 27을 해줘야 되고 37이 남죠? 그래서 둘이 합하면 165가 답이 됩니다. 답은 5번.
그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10 이하의 자연수 ABCD가 108이면 얘 뭐야? 3의 세제곱 곱하기 27 곱하기 4죠. 3의 세제곱 곱하기 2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근데 이제 ABCD가 자연수니까 1도 사실은 써도 되고, 오케이. 그러면 서로 같은 수가 있다. 서로 같은 수가 있다. 그러면 A, B, C, D 중에 두 개는 일단 같다라고 했을 때 이러면서 만들어주기 시작하면 되겠네. 2가 같을 수 있고 3, 3이 같을 수 있고 6, 6이 같을 수 있잖아. 그럼 여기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어떻게 가지면 돼? 이렇게 가지면 3, 3, 9, 3, 3, 9 이렇게 가져야 되겠네. 10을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가져야 되고요. 3, 3, 2, 6, 2, 6 또 되지 않아? 3, 3 썼으니까 4, 3 이렇게 가질 수 있고 6, 6이면 이렇게 들어갔으니 3, 1밖에 안 남죠? 1, 3 이렇게 되겠네. A, B, C, D 자리 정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얘네는 같은 게 두 개씩 있으니까 얘는 자리를 정할 때 4팩, 2팩 이렇게 되고 곱하기 하나, 둘, 세 개. 세 개에다가 얘는 따로 세야겠네. 4팩에 3팩 이렇게 되니까 4, 3, 12, 36 더하기 4 이렇게 돼서 40. 답은 3번. 어렵지 않지만 쉽지는 않아. 자, 여기까지 나쁘지 않다 치고, 자, 여기서부터 조금 정신이 없어요. 일단 이 의자가 자꾸 5개로 보여. <laughs> 의자가 자꾸 뒷줄이 5개로 보여. 팔걸이가 5개예요. 의자 4개 맞죠? <laughs> 정신을 차리고. 자, 문제를 이제 보자. A열에 3개, B열에 4개로 구성되는데 1학년이 2명, 2학년이 2명, 3학년이 3명이니까 오케이. 1학년 2명, 2학년 2명, 3학년이 3명. 몰라, 뭐 이런 식으로 있다 치자. 이렇게 돼 있을 때 A열의 좌석에는 서로 다른 두 학년의 학생들이 앉되 같은 학년 학생끼리는 이웃하여 앉는다. 그러니까 1, 2 학년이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물론 아니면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같은 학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3학년이랑 섞어 앉아야 되지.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라고 해보자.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우리 얘부터 생각해 볼까요? 그럼 A열이 이렇게 앉으면 B열은 어떻게 되면 좌석에는 같은 학년의 학생끼리 이웃하지 않아야 된다? 글렀네. 왜냐면 여기는 3, 3, 3하고 나머지 1 또는 2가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 그럼 얘네들이 같이 붙어 앉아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 케이스는 틀렸어요. 그럼 1로 가야 돼. 그럼 얘는 맞아야 되니까 좀 까다롭겠다. 일단 생각을 해보면 1, 1, 3이니까 여기가 A열이었으면 B열에 앉을 수 있는 거는 1, 1명, 1 없지. 2 하나, 2 하나, 3 하나, 3 하나 이렇게 앉을게요. 어차피 얘랑 얘는 다른 애니까 굳이 복잡하게 니를 2 prime으로 줄게. 이렇게 가면 되지? 그 다음에 얘는요. 남은 애가 1학년 하나, 1학년 하나 서로 다른 애지 인간이다. 3학년 하나, 3학년 하나, 3학년 하나 맞지? 2학년, 2학년, 3학년.
맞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거 두 개는 결국 같은 케이스네. 야, 복잡한데 이거 그냥 한꺼번에 갈까요? 이렇게 해서 그냥 한꺼번에 똑같이 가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지. 1학년 또는 2학년이 3학년과 같이 하는 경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 그럼 이거거나 아니면 1학년에 3학년, 3학년 하나 이렇게 하는 경우, 이렇게 되는 경우 마찬가지로 여기 2학년 들어가고 3학년에 3학년 하나 이건 어차피 같은 케이스가 나올 거니까 최종값에 곱하기 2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얘는 1 하나, 남은 1 하나, 2 하나, 남은 2 하나, 3학년 남은 애 하나 이렇게 해서 들어가겠네. 얘도 뭐 비슷한 느낌일 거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줘야겠다. 상황 정리는 끝났어요. 그러면 문제가 뭐야? 확률이네요. 7명을 앉히는 확률이니까 700분의 어쩌구를 구해야 돼. 자, 첫 번째 케이스에서는 앞에 거부터 생각해보자. 얘는 지금 얘에 얘를 앉히는 방법은요. 일단 2학년 또는 1학년, 그거 아까 먼저 세울까? 헷갈릴까봐. 2학년 또는 1학년이 3학년과 같이 앉아야 돼. 1학년 또는 2학년 선택하는 방법. 3학년 3명 중에 1명을 골라야 돼. 3C1. 1학년에 2명을 앉혀. 근데 둘이 붙어 앉아야 된단 말이야. 같은 학년끼리는 이웃하여 앉아야 되니까 붙어 앉아야 돼. 그럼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두 개 중에 하나. 그리고 둘이 자리 바꾸는 케이스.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그럼 얘는 몇이에요? 얘는 2, 4, 8, 8, 3, 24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도 구해야 되지 얘도 앉혀야 되는데 제 생각해보면 얘는 2, 3, 2, 3을 앉힐 수밖에 없어요. 또는 3, 2, 3, 2를 앉힐 수밖에 없거든. 그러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얘네들을 배열하면 되니까 얘네들은 2, 2, 3, 3 이 자리에 앉히는 방법 두 가지에다가 그럼 둘이 자리 바꾸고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2팩, 2팩 이렇게 되면 몇이야? 8이네. 그럼 첫 번째 케이스에서 나오는 거는 24 곱하기 8이네요. 근데 이제 7팩이 있으니까 일단 이 상태로 둘게요. 정리 안 하고. 그 다음에 얘는요. 첫 번째 줄에서 마찬가지로 1학년 또는 2학년 선택한 다음에 3학년 3명 중에 2명을 골라야 되고 그 다음에 골라서 앉혔을 때 둘이 같이 앉아야 되니까 이렇게 앉거나 이렇게 앉거나 곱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 될 것이고 맞죠? 곱하기 2에다가 자리 바꾸는 거 2팩 이렇게 표시할까? 이렇게 되겠죠? 맞죠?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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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학년끼리 이웃하여 앉는 거 맞고 그 다음에 얘는요? 1학년이든 2학년이든 2명 중에 1명 또 선택해야 되네? 이렇게 해야 되겠네. 끝났죠? 1학년 선택했고 순서를 좀 바꿀까? 이렇게 쓸게요. 1, 2학년 정하고 1학년 2명 중에 1명 정하고 3학년 3명 중에 2명 정하고 3학년 둘이 붙어 앉을 수 있는 자리 2개에 둘이 자리 바꿔 앉을 수 있으니까 2팩 이렇게 써볼게요. 그게 조금 더 이해가 쉬우려나? 그럼 얘는 뭐가 돼? 4, 16, 48?
에다가 두 번째, 이제 얘를 나열하는 방법이죠. 근데 얘는 이거는 2하고 2팩, 얘 2팩이래. 2 프라임 얘네들만 붙어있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넷이 자리를 바꾸는 방법에서 둘이 이웃하는 방법이니까 하나, 둘, 셋. 3팩에 둘이 자리 바꾸는 이렇게 이웃하는 케이스 빼주면 되겠네. 그럼 얘는 3팩에 4-2니까 6, 2, 12, 12가지가 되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최종은 48 곱하기 12가 됩니다. 48 곱하기 12. 자, 그럼 끝났죠. 확률이니까 7팩에 24 곱하기 8에 48 곱하기 12야. 계산할 수 없지. 뭐부터 날려? 6. 6, 4, 24. 6, 8, 48. 8, 8, 8 날려. 그럼 3, 5, 7 남았죠? 105분의 얘는 4 곱하기 1, 12. 105분의 16. 2번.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쉽지 않아요? 약간 생각 잘 해줘야 되는데 이 1, 2, 3을 표시할 때 서로 다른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막 A, B, C, D, E, F 막 좀 복잡하고 그냥 1, 1-2- 뭐 이런 식으로 써주면 나쁘지 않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표현도 얘들아 좀 문제가 딱 어떻게 나왔어? 복잡하게 나왔어. 근데 인간이야. 근데 공통 특징이 있어. 예를 들어 1학년. 그러면 그냥 1A, 1B 뭐 이렇게 쓰든가 아니면 1, 1 프라임, 1, 2 프라임 뭐 이런 식으로 쓰든가. 이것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헷갈리지 않을 정도의 표현은 생각해 놓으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 문제를 풀 뭔가 도구가 생기지. 자, 그 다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 자, 근데 A 플러스 B가 짝수네. 이걸 또 1씩 주고 가면 너무 복잡하니까 어차피 A 플러스 B 될 수 있는 게 2, 4, 6, 8, 10, 10 안 되네? 1, 2, 3 이니까 자, 무슨 소리야? A 플러스 B가 될 수 있는 게 짝수니까 10 하면 뭐가 돼? 합해서 1? 안 되죠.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나부터 해결해보자. A 플러스 B가 있고 C 플러스 D 플러스 E가 있는데 A 플러스 B가 2, 4, 6, 8이 되면서 둘이 합해서 얘는 싹 다 합해서 11이어야 되니까 9, 7, 5, 3. <laughs> 이렇게 머뭇거릴 일이야? 2씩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얘네 근데 A, B, C, D, E가 몽땅 자연수니까요. 이제 1씩 주고 생각해야죠. 1, 1 주면 얘는 아, 0. 그냥 1, 1밖에 안 나온다. 한 가지 케이스다지 0가지가 아니야. 1, 1 주고 나면 2 남고 4 남고 4개를 나눠 가지면 되고 6개를 나눠 가지면 된다. 이 얘기하는 거고 1, 1, 1 주면 3 빼면 이렇게 되네. 이건 한 가지밖에 없네. 즉 1, 1, 1밖에 없다라는 얘기니까 이거를 먼저 계산을 해보자. 그리고 나서 이 중에서 짝수의 개수가 2 이상이다. 그러면 얘의 여사건은 짝수의 개수가 1 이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찾으면 되니까 짝수의 개수가 1 또는 0개게끔 A, B, C, D를 만들어주면 되겠네. 오케이. 그렇게 해서 여사건 빼자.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일단 1 곱하기 셋이 중복해서 6개를 나눠 가져라. 그 다음 얘는 둘이 중복해서 2개를 나눠 가져라. 둘이 중복해서 4개를 나눠 가져라. 둘이 중복해서 6개를 나눠 가져라. 에다가 얘는 셋이 중복해서 4개를 나눠 가져라. 셋이 중복해서 2개, 한 가지. 이렇게 되죠. 그러면 8C 2니까 28. 얘는 3C 2, 3, 7, 6C 4, 6C 2, 15. 그럼 얘는 5C 4, 4C 6. 얘는 8, 7C 6. 그럼 몇이야? 37, 73, 110. 전체 경우의 수 일단 110. 인데 다 빼야 되죠. 다를 빼줘야 되죠. 짝수의 개수가 1보다 작거나 같다야. 근데 일단 생각해보자. A, B, C, 그러니까 홀짝일 때는요. 무작정 숫자를 때려 넣는 게 아니라 홀짝이 계산해서 맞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홀이잖아. 근데 얘가 짝이잖아. 그럼 얘 무조건 홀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다 합해서 홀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짝이 된다는 거는 짝 나오고 짝 나오거나 홀 나오고 홀 나와야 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이미 짝수가 한 개 이하니까 얘는 글렀어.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홀홀이 나와야 된다는 거고, 홀수가 되려면 마찬가지로 짝짝홀이거나 홀홀홀 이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짝수가 하나 이하여야 되니까 이것도 글렀어. 그럼 무슨 말이야? 아, 다라는 애는 여사건이 몽땅 홀수인 게 여사건이구나. 끝. 그러면 2a' 플러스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에다가 2b' 플러스 1 에다가 2c' 플러스 1 에다가 2d' 플러스 1 에다가 2e' 플러스 1 이렇게 계산했을 때 11. 하나, 둘, 셋, 넷, 다섯 빼면 6. 2로 나눠. A', B', C', D', E' 2로 나눠 3. 끝났죠? 5개를 중복해서 3개를 나누어 가져라. 8, 7, C, 3, 35. 끝났네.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 110에서 35 빼면 된다. 답은 75. 뭐 봤던 문제긴 한데 조금 새로운 느낌? 나쁘지 않음. 그래도 짝홀은 많이 다뤄봤으니까 그래도 쉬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허허. 상당히 그림이 아름다워. 상당히 그림을 구체적으로 그렸어. 자, 그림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우리 이제 메인을 좀 생각해보자. 그림과 같이 원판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그려져 있고 원의 둘레를 6등분하는 6개의 점, 오케이. 그러니까 1, 2, 3, 4, 5, 6, 7의 깃발을 갖다 놓으라는 얘기야. 근데 깃발이 놓여있는 7개의 점 중 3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삼각형이라. 오케이. 세 꼭지점에 놓여있는 깃발에 적힌 세수의 합이 12 이하이다.
그러면 이 가운데가 정해지고 이 나머지 것들 다 합해가지고 12 이하가 돼야 된다는 거니까 생각을 좀 해볼까? C가 1이야. 여기 C라고 할게요. 가운데 센터. 그럼 여기도 이왕 한 거 그건 아니었지만 A, B로 놔볼까? 그럼 가운데 센터가 1일 때 A 플러스 B는 뭐가 돼야 되냐면 다 합해서 10 이하니까 11 이하가 돼야 돼요. 그럼 큰 수 둘이 붙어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7, 6, 7, 5. 우리 안 되는 케이스 찾는 거야. 7, 4부터는 되네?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일단 만들어보자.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1 됐어. 여기 7 있어. 그럼 7 옆에 들어갈 수 있는 가능한 애는 6, 5, 4, 3, 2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아, 오케이. 그럼 7 옆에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될 때 7 옆에 들어갈 수 있는 두 개를 정하는 방법은 4, 3, 2, 4개 중에, 아니 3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거죠. 3P2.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뭘 하면 돼? 나머지 1, 나머지 3개. 이거 상관없지. 어차피 여기는. 나머지 3개는 더해봤자 얘랑 더해봤자 12 이하 무조건 맞으니까 안 되는 거 이미 피했으니까 12 이하니까 나머지 3개는 3팩 그냥 이렇게 가면 되죠. 그럼 6 곱하기 6, 36이네. 오, 이런 식으로 하나씩 찾으면 되겠다. 숫자가 크지 않아서 괜찮아. 그 다음 그럼 C가 2일 때는 A 플러스 B가 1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얘가 7, 6 당연히 안 되지. 7, 5 안 되지. 7, 4도 안 돼. 7, 3 되네. 근데 6, 5도 안 돼요. 6, 4 돼. 자, 이 네 가지 케이스가 안 되네요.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C에 2가 들어있어. 여기 2가 들어있고 7이 이렇게 있어. 그럼 7 옆에 있을 수 있는 가능한 애는 1, 2, 3인데 2 이미 아까 썼어. 1, 3밖에 안 되네요. 근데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곱하기 2에다가 나머지는요. 그럼 누구야? 1, 2, 3, 4, 5, 6 들어가야 되네. 여기에 4, 5, 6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6, 5 붙으면 안 되잖아. 아, 그러면 여기가 4여야 되고 여기가 5, 6인데 둘이 자리 바꿀 수 있겠네. 곱하기 2 해서 4가지. 이렇게 두 개 나오네. 야, 솔직히 거의 끝나가지 않냐? 왜냐면 거의 케이스가 없잖아요, 이제. 그럼 세 번째. C가 3이야. 그러면 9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7, 6, 7, 5, 7, 4, 7, 3, 7, 2부터 돼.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럼 문제가 뭐가 되냐면 이거 안 되고 당연히 근데 6, 5, 6, 4 이렇게까지 안 되네. 자, 가운데 3 들어갔어. 7 들어갔어. 7 옆에 있을 수 있는 애 7, 3. 얘는 어차피 없으니까 상관없고 7 옆에 있을 수 있는 애 누구야? 1, 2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럼 1, 2 들어가야 되니까 뭐 두 가지 중에 들어가. 그럼 여기 남는 애가 1, 2, 3, 4, 5, 6이 여기 3개 들어가야 되거든? 근데 6 옆에 5, 4 둘 다 있으면 안 돼요. 6 옆에 5도 안 되고 4도 안 된다고. 그럼 문제가 뭐야? 아까는 6을 이렇게 놓고 가운데에 딴, 그러니까 4를 놓고 이렇게 쪼개면 되는데 이번에는 6, 5도 안 되고 6, 4도 안 되니까 여기 6, 5, 4를 겹치지 않게 이웃하지 않게 배치할 방법이 없어요. 끝났어. 답은 40.
그쵸? 끝. 답은 40. 뭐 내가 약간 쉽게 보이게 푼 느낌은 있지만 얘들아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꽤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떻게 표시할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였고 30번뿐 아니라 28, 29, 30이 조금씩 다 난이도가 있었던 문제여서 이렇게 빨리 풀지는 못했을 것 같고 조금 시간이 걸렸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경우가 아주 많이 쪼개지는 케이스는 여전히 아니야. 그래서 요 정도 난이도는 공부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대신 뒤에 뭔가 되게 복잡해 보이게 생겼잖아. 문제를 천천히 해석하면서 지금 나에게 어떤 상황을 주어졌는지 어떤 상황이 주어졌으니 나는 이걸 어떻게 식으로 표현하고 어떻게 인간들을 표현하고 내가 이걸 어떻게 표화를 시킬 것인지 내가 표 만들기 하라 그러잖아. 그냥 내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다 표야. 내가 말하는 표는 그런 표야. 그래서 인간 아까 1, 1 프라임 이런 식으로 해서 표를 만들고 숫자를 만들고 짝수일 때 2, 4, 6, 8 뭐 이렇게 짝수일 때 표, 여기 나머지 표 등등등 이 내용을 어떻게 이쪽에 정리할 건지까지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은 계산이니까. 그래서 요 정도 난이도는 충분히 보셔야 됩니다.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렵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 정도까지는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5평 보시느라 정말 5월 학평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많이 어려웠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으니 아, 공부하느라 지금 강의 들으시나 힘들으셨죠? 그냥 아, 힘들게 강의 들었네. 아, 문제 어렵네. 아, 공부 좀 해야겠네. 라고 생각하고 넘기시면 됩니다. 이걸로 또 마음 상해가지고 딴 생각하고 그게 빌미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쉬는 시간을 자유롭게 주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왔으니 우리 6평을 향해 얼마 남지 않았죠? 달려야 됩니다. 6평까지 최대한 많은 공부를 하시고 최대한 여러분들이 낼 수 있는 성적을 위해 시간을 많이 공부해 쓰시길 바래요. 우리 딴 생각하지 말고 힘들어하지 말고 바로 공부로 들어갑시다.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